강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 공장장에다가 뭐게?
우리도 그거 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入實驗室撳緊急掣。해봐, 해봐, 해봐.
Hello. International all major reviewer. 아이씨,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전과자 이창섭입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홍콩 대학교를 리뷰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 어디 학과예요?
어느 학과 갈 것 같아요?
해외에 왔으니까 뭐 무역 관련된 과? 아니 그러네. 잠깐, 나 한국말로 수업 안 듣잖아 오늘. 영어 아니면 광동어일 거 아니야.
오늘 학과는 한국학과.
네. 에? 잠깐 타임. 잠깐만. 한국학과면은 역사인가? 역사를 배우나? 잠깐만. 한국학과에 가서 한국에 관련된 수업을 받는 거잖아. 그럼 내가 에이스잖아. 한국어과가 아니고 한국학과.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한국어로 수업이 된다는 소리겠지? 한국과를 영어로 수업하진 않을 거 아니야. 아, 아니지. 우리도 이탈리아 역사 배울 때 한국말로 하는구나. 오케이, 갑시다. 오! HKU 한국 University. 아, 이거 2023년에 생겼어, 학교가? 그리고 약간 건물의 모양이 좀 되게 독특하네. 되게 예쁘고 약간 서구적인 건물인데요? 할리우드에 온 것 같아요. 롯데월드 들어가는 것 같아. 우와. 여기 지금 학교 건물인 거죠, 이게? 무슨 해리포터 같아. 용이 휘감고 있는 손잡이. 와, 작은 정원이 하나 있네. 이 거대한 건물 안에 이렇게 조경을 해놓았네. 오, 여기 또 있어. 분수대도 있어, 분수대. 우와. 동전 있어요? 아니면 내가 잠시 그 동상 하면 안 돼? 그 애기들 이거 시하는 동상 있잖아요. Hey, where are you from? Hong Kong. What is your major?
Insurance finance and actuarial and analysis. <laughs> It's a subject about insurance.
Thank you very much.
무슨 과였는지 이해 못했어요. 이야, 너무 아름다워. 예. 바다 view, 옆에 산 view. 이게 여러분 있잖아요. 어제 제가 야경을 봤을 때 진짜 너무나 예술이었는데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전경을 바라보는 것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기 앉아서 밥 먹고 공부하고, 아니 아까 그 서양식 건물부터 옆에 건물 그리고 여기 건물까지 그냥 길 따라 쫙 이어져 있어요. Excuse me? Excuse me. You know me?
Yes, B2B.
Wow! Where are you from?
Hong Kong.
Hong Kong. What is your major?
Science.
Science. 이과. Yeah. 그러니까 홍콩 University 장점?
Sorry? 哦，有點長處。哦，Many restaurants.
Many restaurant?
Yes.
Food?
Food, yes.
학식?
학식? No.
Why?
It's just taste there.
한국이랑 똑같아. Where are you going?
I'm leaving to the station.
You go home?
Yes.
Why you go home now?
Because I skipped the class.
쬐다, 쬐다. 수업을 쬐다. Run. 짱. <laughs> 오, 뭐야? 오! 영웅, 뮤지컬 영웅, 명성황후. 요거 제가 했던 작품. 와, 한국 관련된 것들이네, 다. 여기가 한국학과 건물이네. 장은경 교수님. 한국 사람 교수님 있네요. 여기 한국 교수님들이 수업을 할 수도 있겠네. 오, 여기도 한국 교수님. 김수연 교수님. 이거 닥터라고 하는 거잖아. 의사?
네, hi, come in.
Excuse me. <laughs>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한국 분이시구나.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전과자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경치가.
아, 그런가요?
아니, 교수님, 그 한국학과가 언제 생겼나요?
한국학 전공이 생긴 건 2012년이니까 저희가 이제 11년쯤 됐죠. 홍콩에서는 처음 만들었고 아직까지도 유일합니다.
한국학과가 생긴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홍콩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K-팝이라든지 K-드라마 그러한 수요가 막 모이니까 이제 한국학을 만들게 됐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학생이 한 20명 이랬는데 지금은 한 1년에 한 700명, 800명 정도.
사람들이 뭐 한류는 이제 우리가 더 키워야 된다라고 하지만 현장에서 보면 생활이 된 것 같아요. 물어보니까 세븐틴이나 뭐 뉴진스, 르세라핌 이런 가수에 관심이 많고 네.
오, 오, 오.
근데 홍콩 넷플릭스 이렇게 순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1, 2, 3위가 한국 드라마. 거의 그런 식이에요.
아, 그래요?
항상.
배우는 어떤 배우가 요즘 핫하나요?
배우는 잘생기면 좋아요.
역시.
네.
이 한국학과에서는 뭘 배우나요?
일단은 언어를 배워야겠죠? 반 정도는 언어를 배우고 한국 문학, 한국 역사 이런 수업이 좀 있어요.
그럼 수업을 한국 교수님이 하시는 건가요?
네, 한국 교수님이 하시긴 하지만 영어로도 하시거든요. <laughs> 언어 수업은 한국어로 하고 나머지 모든 수업은 영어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교수님 제가 받아야 될 수업이 뭐뭐 있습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언어 수업 들을 거예요. 한국어로 합니다. 오후에는 영화 수업이에요.
우와, 영화 봐요?
그 수업은 영어로 합니다.
아, 교수님 오늘 일일 등록금 홍콩 달러로 일일 학비가 1,517 홍콩 달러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봤을 때 A플 각입니다.
아,
한국말로 어디 가서 밀리지 않죠. 가자 가자 가자. 야씨, 오늘 첫 수업은 바로 A플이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가나다라. 드디어 홍콩 첫 수업이다. 반갑다 친구들아. 나는 이창섭이라고 한다. 나는 한국에서 온 친구고 잘 부탁한다. 어때? 한국말 잘하지? 내 말 다 알아들었어요? 오. 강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 공장장에다가 뭐게? <laughs>
여기도 그거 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入實驗室撳緊急掣。 해봐, 해봐, 해봐.
다시.
入實驗室撳緊急掣。
얍삽한 녀석. <laughs> 한국말 되게 잘한다. 다 국적이 어떻게 돼요?
홍콩이요.
전부 홍콩 사람. 오. 지금 나 되게 혼란 와, 혼란. 한국말로 이렇게 대화하니까 어떻게 하다 한국어 배우고 싶다고 생각했어?
K-pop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K-팝 누구 좋아한대?
성광.
뭐?
성광.
서은광?
네.
왜? 다들 그럼 K-팝에 관심이 생겨서 한국어과를 오게 된 거예요?
되게 막장 드라마, 펜트하우스 다 좋아해요. 스카이캐슬이랑.
막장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오, 선생님에게 알려줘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셨다.
안녕, 다 왔어요?
한국 교수님이구나.
지난 시간에 은적이 있다 없다 우리가 배워서 오늘 말하기 조금만 복습을 해볼게요.
은적? 은적이 뭐야?
뭐 한 적이 있다 없다 이런.
아, 뭐뭐 한 적 있다. 아.
혹시 여러분 손가락 접기 게임 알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먼저 편 다음에 모모한 사람 접어 그러면 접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다 접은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질문할 수 있어요.
잘생긴 사람 접어. 아우, 접어. 아, 접어야지. 야, 너가 왜 접냐?
이런 겁니다. 이거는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연습해보는 게임이니까 은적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접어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건 다현 씨부터 시작해볼까?
술을 마셔본 적이 있는 사람이 만점 받은 본 적이 있는 사람이
만점? 한 번도 없는데. 아, 전과 10번 이상 안 해본 사람 접어.
아,
체인지 메이저 10번 이상 안 해본 사람.
네, 그 다음에 진아 씨.
군대 가본 적
우리 오늘은 그 문화 차이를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말하기 연습 더 해볼게요. 우리 오늘 지금 영상을 하나 볼 건데 이거 먼저 어디에서 생긴 일이에요?
버스에서.
우리 그 표현 혹시 알아요? 내 자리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주는 거?
저 압니다.
네. 어떻게 말합니까?
양보.
아, 맞습니다.
여러분, 양보.
어르신께 자리를 양보한 후에 가방을 줬어요. 그죠? 할아버지가 학생 가방 주세요 라고 했고 가방을 드렸고 감사합니다 했죠. 여러분들에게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떨 것 같아요?
안 죽어요.
안 줄 것 같아요, 가방?
만약 그 할아버지 도둑이라면.
어머, <laughs> 네. 버스나 지하철에 사람이 너무 많을 때 아니면 이렇게 어르신께 자리를 양보해드리면 고맙다는 의미로 가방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문화 차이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 건데 어떤 문화 차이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 그다음에 그런 경험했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좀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같이 말해볼까요?
제가 한국에 처음 갔을 때 그 화장실에서 양치하고 있는 분이 봤어요. 그때는 조금 이상했어요. 왜냐면 홍콩에는 하루에 아침, 저녁에 두 번 해요, 양치를.
아침하고 저녁 두 번만 한다고?
그러면 우리 여기 테이블은?
우리나라는 휴지 거의 무한, 무제한. 식당에 항상 그냥 쓸 수 있어요. 하지만 홍콩에서는 휴지를 사야 되는 곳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왜 홍콩에서는 티슈를 안 줘요?
응, 벌 수 있잖아.
돈을 벌 수 있어서? 아, 사실 이거 식당에서 문화 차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요것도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식당에 갔을 때 찬물을 줍니다. 하지만 홍콩은 따뜻한 물을 줍니다. 춥든 따뜻하든. 근데 우리나라도 춥든 따뜻하든 찬물부터 줍니다.
왜 그런 것 같으세요?
시원하라고?
그럼 홍콩에서는 왜 따뜻한 물을 주나요?
건강에 안 좋죠.
그래? 그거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따뜻한 아메리카노야? 그거 봐. <laughs> 하, 아주 편한 수업이었어. 내가 누군가한테 가르치다니. 나 오늘 혼자 먹나요?
오늘은 밥약 친구 준비했어요.
화백 친구. 후! 어?
Hello.
한식 덮밥.
뭐?
你好啊。
我哋今日而家一陣間會一齊食飯。
You and you, my lunch friend.
Yes.
Yes, lunch.
아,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Anyway, what lunch?
일식도 있고 라멘도 있어요.
뭐야?
그 차슈 덮밥도 있고.
뭐야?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홍콩 사람이에요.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감사합니다.
마, 빨리 안내해라, 빨리 밥 먹으러 가게. 아, 이게 제일 유명한 식당?
네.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차슈가 있어요.
오, 오! 통이네? 통오리네, 그냥?
그리고 잘라서 주는 거고.
홍콩 유명한 차슈.
근데 왜 이렇게 근육이 많아?
이거 거기 스타일.
운동했지.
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할인 같은 거 안 해줘요?
홍콩 대학교의 학생과 직원들이 쓸 수 있어요.
만 쓸 수 있어요.
이거를 학생하고 직원들, 교수님들만 쓸 수 있는 거야?
만 여기에다가 직원증을 찍어야만 쓸 수 있어요.
아, 메뉴 추천해줘요.
아무래도 홍콩이니까 차슈 덮밥이 제일 많아요.
오케이. 저 오리도 시켜 먹을 수 있어요?
네.
어, 먹자. 이거 27.3달러.
네. 차슈는 일단 닭장 닭
어허.
치킨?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아이, 아이,
이거 싫어요?
이거 싫어해요?
아이. 우와, 야. 근육질 오리. 이게 뭐였지?
닭이랑 차슈.
이거는 오리랑 닭.
오리 다리인 것 같고 치킨이랑 차슈 들어간 네.
오케이. 어허. 이 일본 라멘, 일본 라멘. 그리고 얘는 카레잖아.
다리, 오리 다리야, 오리 다리.
이건 일단 카레고. 오리 닭다리 카레. 맛을 한번 볼게. 무슨 맛인지. 홍콩식 차슈 덮밥.
네.
근데 이거는 달달하면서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 이게?
살짝 짜고 약간 달콤하고 간장 간장.
너는 그냥 한국 사람이구나. 이것도 먹어봐야지, 이거. 이야.
이게
치킨이랑 양념이 돼 있어서 간장 맛도 들어가고 꿀맛도 살짝 들어가는 거예요. 차슈는 원래 꿀로 양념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꿀로 완전 한국인들이 딱 좋아하는 맛이야.
진짜요?
한국인들이 먹을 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다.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
아, 근데 홍콩 사람이지?
네.
향이 센 것들을 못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담 없다가 홍콩어로 뭐야?
뭐 부담.
No 부담?
뭐 부담.
뭐? No 부담. 꿈이 뭐예요?
올해부터는 통역사로 일하고 있어요.
여긴 꿈이 뭐예요?
개그맨 되고 싶어요.
개그맨?
<laughs> 끼가 많아요, 이 친구.
그래요? 성대모사 할 줄 알아요?
던던던던던던던던던 홍대역. 내리신 분은 오른쪽으로 가세요. The next stop is 홍대 University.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나 한국에 가본 적이 없어서.
한국학과를 졸업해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 있어?
대부분 다 통역사인데 한국에 가서 대학원을 다니거나 한국학 석사까지 가는 친구도 꽤 많이 있어요.
한국학과는 어떻게 하다가 진로를 일로 오게 된 거야?
처음에 K-팝을 좋아하다가 홍콩대에서 유일하게 한국학이 개설되는 대학교라고 해서
K-팝 누구 좋아하는데?
<laughs> 에이핑크.
에이핑크? 에이핑크?
처음에는 에이핑크 때문에 K-팝에 입덕하게 됐고.
입덕하게 됐어. 입덕?
입덕.
응.
덕후 생활 시작하게 된.
전공병이 뭔지 알아?
전공하면은 걸리는 병인 것 같은.
오! 어떻게 알았어?
한국학과이니.
그러면 구렛나루 뭔지 알아? 구렛나루?
여의나루요.
그걸 아는 것도 신기하다. 관자놀이라고 알아요?
관장.
응.
간장 노래?
아니, <laughs> 관장. 관장, 마인드.
머리?
머리?
눈? 눈썹?
네.
빨개졌어.
한국 유학생들이랑 어떤 이런 네트워크가 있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 한국학은 대부분 다 홍콩 사람이어가지고.
유학생들이랑 친해지면 좋은 거 아니야? 말도 계속 할 수 있게 되고.
그치.
소개해줄까?
그래.
소개시켜줘? 올 거야, 곧 있으면. 왔나, 동규. 여기는 이제 동규라고 홍콩대 기계공학과.
연세가 어떻게?
연세래. 이쪽은 한국어과 제이슨, 그리고 커스틴.
나정이요.
어?
양나정이요. 한국에 갔을 때 한국어 이름 지었어요.
너도 있어?
없어요.
지금 지어줄까? 너는 부담이.
부담.
No 부담.
No 부담.
부담 없어.
아, 한국어 진짜 잘하신다.
어, 진짜 잘해. 너 처음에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 둘이 한번 해봐, 끝말잇기.
아, 내가 한국어를 잘 못해가지고.
어이?
먼저 하세요.
도.
구토? 도시.
시착.
착용.
용.
오야.
용. 용납?
납. 납세? 세를 납하는
아, 그럼 새가 어디예요?
세.
정신 차려 한국인아.
이거는 다음 수업에 써야 되는 건데 이거 가지고 가세요.
뭔데 이게?
필통이네. 뭐?
PPL.
누적 판매 4,900만 개. 프리미엄 치약 1등. 덴티스테 안티 캐비티.
덴티스테
덴티스테. 덴티스테 anti cavity 치약. 이 덴티스테가 우리나라 프리미엄 치약 1위예요. 그리고 적은 물로도 그 헹굼을 다 마무리할 수가 있어. 그게 정말 좋은 거야. 아, 맞다. 중요한 거. 올리브영 단독 할인이다.
오.
치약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골라?
시원한 거.
너는?
냄새가 나지 않도록.
난 엄마가 사다 주는 거야. 진짜야? 그 홍콩은 하루에 양치를 2번 한다면서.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두 번만.
점심 먹고는 왜 안 해요?
그냥 홍콩 학교를 다닐 때 그냥 아침 그리고 밤에 양치하라고 그렇게 교육을 시켰어요.
신기하지?
333 국물 아니에요?
그 하루에 3번 양치하고 싶어지는 덴티스테 anti cavity. 이거 써보고 싶은데.
화장실 없는.
없어요? 기다려봐. 양치하고 올게.
어?
오씨. 이씨. 치. 진짜 안 헹궈도 될 것 같은데? 사막이어도 가능. 상쾌함 max. 거품 프리. 덴티스테 anti cavity. 이번 수업 뭐야?
영화 수업이요. 한국 영화 수업.
안녕 친구들. 한국말 잘해요? 관자놀이 알아요? 관자놀이. 납세 알아요? 납세? 납세 뭐게?
몰라요.
오. 나 이거 영화 안 봤는데 이거 무슨 내용이야?
70년대의 대학생들의 삶을 표현하는 영화인 것 같고 그 시대의 대학생들의 절망, 막막함을 표현하는.
어? 오. 넌 진짜 한국인이구나. 교수님.
Good afternoon, everyone.
We have a new student today, 전과자. Nice to meet you.
Yes, nice to meet you, Professor.
Our class is Korean, about Korean films. Do you like Korean films?
Yeah, I like all movie.
All the movies made in Korea.
Yeah. Yeah.
We will talk about 1970s film, March of Wolf. I'd like to see this opening sequence of the film together. Opening sequence of the film is very important because it shows to us how to watch the film. So please focus on how the bodies are presented in this opening sequence.
뭐라고 하는 거야?
First viewing of the film.
이 인트로 보여줄 거예요.
So this is
오. 군대 가는 것 같은데 저거.
맞아요. 맞아요.
우와, 저 옆에 대학교도 써있네.
다 다녀봤죠.
다 가봤지? 진짜 다 가봤어. 하나 빼고.
the physical examination for military service, right? I think in this class, the only one <laughs> military service.
군대 가본
Yeah.
How was your physical exam? Was it like that?
It was very terrible.
Oh. But why did you feel terrible?
My like flower age, 꽃다운 나이. 크게 잡아 2년, hard work, like 개고생. But 어쩔 수 없어. Because I'm Korean man, so strong man, and my body 아주 멀쩡하기 때문에 이미 두 번 갔다 왔어요.
How was the body presented in the film?
Naked.
Naked. Yeah, naked. Why? Why are they naked?
But body check for the military, like whether they can get in. And it's actually ridiculing the regime at the time.
Very interesting. Or medium shot.
수업 자체가 영화 분석을 하는구나.
So usually, so this is the film poster and the image of the ending shot. So 1970s is known as the dark age of Korean cinema. So it is the period the Korean film industry had some difficulties in financial ways and also the censorship issues under the military regime. So <laughs> before we delve into the film,
통역해줘, 통역.
배경을 유신 박정희 그때 정권 때.
so General Park Chung-hee, and Park Chung-hee became general in 1960s. In this system, men with long hair was deemed inappropriate, and the police would cut their hair in public space. Women's attire, especially the length of the skirt, was also under examination of the police. Let's start discussion about text. Is there anybody who want to share?
예?
네, 어떤
오, 한국말 하시네요?
이제 할 거예요. <laughs>
아, I say 1970년대 이 장발 금지령, 미니스커트 금지가 middle school 때까지 어느 정도는
빡빡은 아니지 않아요?
저희 빡빡이었어요.
어, 진짜?
빡빡이. 홍콩은 안 그랬나요?
고등학생, 중학생들이 학교 다닐 때 여자들 교복은 무조건 무릎 아래까지.
지금까지도?
예.
오.
Wow. Why do you think they have such a rule?
어쩐 이거는 anyone, anyone, anyone 이걸 바꾸려고 뭔가를 변화시키기 위한 혁명을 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Nobody tried to change that trend. You mean? Nobody tried to break the rule?
What? 네, 홍콩대 한국학과에 다녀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수업 때는 어떤 문화의 차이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국말로 다 하는 수업이어서 저도 정말 재밌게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업 때는 한국 영화를 보고 직접 토론하고 공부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서 또 새롭고 굉장히 재밌었고요. 기회가 된다면 다른 해외 대학도 또 리뷰해보고 싶습니다.
한국 이행시 할 줄 아는데.
오케이, 가볼게요. 한국학과에 와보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부심이 더 커졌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충성.
다음 변호인 신문 진행하세요.
피고인은 이전에 협박을 받은 적이 있죠?
김혜정이 자꾸 사과하는 영상 인스타에 올리라고 하고.
이 있습니다. 피고인은 지금 불쌍한 척 감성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각합니다.